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빠른 속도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이 야고보서, 야고보가 쓴 편지잖아요. 서신서잖아요. 야고보가 성경에 몇 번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분이잖아요. 따라하세요. 시야가 다 안배도 받으려면 빌테야요. 12분 제자 이름 다 외웠어요. 시몬, 야고보, 가룟유다, 다데오, 안드레, 베드로, 도니까 도마죠. 토마스, 티투모스라는 쌍둥이 도마. 바돌레면 바돌로매, 빌립, 빌테야요. 테, 마태, 야, 또 야고보가 또 나오네. 야, 요한, 12명이잖아요. 두 명의 야고보가 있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있고요. 또 알패오의 아들 또 야고보가 나와요. 복음서에 보면은 우리는 큰 야고보, 작은 야고보라고 이렇게 부르죠. 그리고 또 있어요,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이 야고보가 있어요. 마가복음 6장에 보면은요, 6장 한 2절부터 나와요. 예수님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성장했잖아요. 어린 시절을 성장했잖아요. 그래서 막 사역을 하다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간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동네 사람들이. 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 보고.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하면서도요. 저 목수의 아들인데? 목수의 아들이었는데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저게 야고보, 요한, 유다, 시몬이 그 형제들이잖아. 그리고 누이들이 그 형제 자매들이잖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이자 어머니 마리아가 낳은 형제 중에 야고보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서신서 야고보서의 주인공이 쓰는 사람이 이 세 명 중에 한 명일 거예요. 근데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중에 이렇게 시작해요. 싸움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중에. 당시에 공동체를 말했을 것입니다. 흩어지는 디아스포라에 보내는 편지거든요. 디아스포라, 유대 크리스천들을 위해서 보내는데 오늘날 지금 모든 그 이후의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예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2000년이 지난 다음 우리들 살고 있는 우리 세대들에게도 보내는 편지예요. 너희 중에 우리 공동체에게. 다툼이 어디서 나느냐? 시기가 어디서 나느냐? 아마도 야고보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자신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동행하면서 사역하면서 지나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떠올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5절부터 보면은요 45절까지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전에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을 가는데요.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면 주의 날에 오면은 주의 나라에서 저희들을 오른쪽에 왼쪽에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청탁을 했던 거예요. 듣고 있던 다른 제자들이 얼마나 분기탱천했겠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짊어지시러 가시는 건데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오셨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은 동상이몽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야, 이분의 능력, 이분의 식견, 이분의 인품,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 탁월한 해박한 지식, 세상의 모든 지혜는 다 이분에서 나오는 걸 경험했잖아요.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로마 제국은 물론이고 온 세상의 패권을 장악하시는 왕 중의 왕이 틀림없거든요. 그런 왕 중의 왕으로 등극하실 예수님, 그날에 저를, 저희 형제를 오른쪽에 왼쪽에 세워달라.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던 거죠. 육신의 소욕을 생각했던 거예요. 육신의 소욕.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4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 전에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느냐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교회 공동체에서는요, 크고자 하는 자는요 섬기는 자예요. 섬기려면 무릎을 꿇어야 돼요. 제가 오늘 아침에 주방을 새벽에 좀 청소하면서 나왔는데요. 일찍 일어나서 접시를 제가 좀 정리를 하고 나오거든요. 5시에 일어나서 무릎을 꿇으면은요 바닥에 있는 먼지를 청소하기 편해요. 섬길 때는 무릎을 꿇어야 돼요. 미국 사람들 무릎 잘 꿇어요. 무릎 보호대 착용하고 바닥 공사하면 얼마나 편해요. 한국 사람들은 무릎을 잘 안 꿇으려고 그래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많은 사람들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도리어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물로 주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말씀에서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4장 2절 3절에서 말해요. 그러니까 무엇을 쫓아갈 것인가? 성령의 소욕을 쫓아갈 것인가? 육신의 소욕을 쫓아갈 것인가? 시기와 다툼과 갈등은요, 공동체 내에서 육신의 소욕을 쫓아갈 때, 우리가 오늘 사순절이라고 고난주간을 기대하면서 주여 주여 하지만은요, 내 삶이 육신의 소욕을 쫓아가는 삶인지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는 삶인지 예배를 진짜 사모하는 삶인지 점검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믿음은 삶에서 나타나야 돼요. 성령의 소욕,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는 사람은요, 그 열매가요, 9가지 열매가 그 사람에게서 나타나요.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Before 3, after 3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요. 죽었다 깨어나도 예배를 쫓아다니는 사람이에요. 주일날 예배 한 번도 가지는 않아요. 말씀을 쫓아다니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무릎을 꿇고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무릎을 꿇고 섬기는 거예요. 그게 큰 자예요. 대접받으려고 한다고요? 오늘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아마 이 편지를 쓴 주인공일지도 몰라요. 그것을 상상했었습니다. 너희 중에 시기와 다툼이 어디서 나느냐? 육신의 소욕을 쫓아갈 때요 다툼이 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간음하는 여인아. 여지를 지칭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문학적 표현이죠. 간음한 여인이라. 세상과 벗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는, 세상을 벗하는 것이 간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그 영적 adultery라는 거예요. 영적 adultery. 저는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No. 하나님보다 앞선 것이 영적 adultery예요. 내가 이 단상에서, 이 강대상에서 설교를 하는데 내가 나의 의를 나타내려고요? 그러면 그게 영적 adultery예요. 영적 adultery 빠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야 돼요. 예수님을 증거해야 돼요. 내 삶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야 돼요. 예수님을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을 간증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 믿는 게 잘 먹고 잘 살려고 예수님 믿어요? 그 영적 adultery에 빠진 거예요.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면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